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. 스코넥이 전일 고가 부근을 돌파해 줄 것 같은 흐름에 어, 들어갔지만 떨어지는 모습에 손절치고 나왔습니다. 이후 장막판에도 두 번 정도 시도해봤지만 어, 전부 다 손절 나가서 스코넥에서 네 번 매매했는데 싹 다 손절 나가 오늘의 최대 손실 본 종목이네요. 아시아경제 뉴스가 나자마자 일단 따라붙긴 했지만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천천히 팔게요. 팔렸나? 죄송합니다. 매매 도중에 뭘 먹고 있었네요. 어, 나머지 물량 이백이십육 주는 어, 떨어졌다 다시 올라올 때 모두 정리했습니다.
보통 한 십팔 퍼센트? 어, 이미 찍어준 이 고점 위치를 뭐야? 아, 씨, 추매할 걸 그랬나?
나이스 샷.
음, 너무 빨리 샀나? 매수가창 보니까 너무 빨리 산 것 같기도 하고. 지지고 볶고 난리치면서 그냥 갈 것 같은데? 그런 흐름이 아닌가? 음... 이건 좀 길게 보겠습니다, 제가.
길게 보기는 개뿔. 떨어지는 흐름에 어, 손절 쳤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
싸다. 일단 팼다가 다시 볼게요. 정신 차리고 보니까는 이 매매 끝나고 아, 너무 고점에서 따라붙었어. 아, 빠르게 따라붙었어야 되는데. 아, 실수.
실수는 개뿔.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내려왔는데 무지성으로 버티다 운 좋게 올라와줘서 분할로 매도했습니다.
칠천사백 원. 음...
아따 참. 기도 안 찬다, 기도 안 차. 어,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치. 아이고, 어? 이러라 이러 이러라. 응? 패, 패, 패. 나머지 물량은 떨어질 때 빠르게 어, 처리했고, 어, 마지막 부, 어, 부분에 손절이 나가 이 종목은 손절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왜 이러지? 효성 오엠비? 한따까리 할 것 같은데? 어, 짧게 짧게. 그렇지. 오케이.
냠.
나이스 샷.
있네. 얘 뭐냐? 특징주 뉴스가 났죠?
하, 오늘도 지뢰를 밟았네요. 할복! 아, 어지러워. 지아이텍. 음... 야, 또 이런 거 잡으려고 노력을 하다가 패대기 당하나? 제발요. 아, 어머, 어머머머. 뭐야, 뭐야? Nice shot. Wow. 네, 장이 마감되었습니다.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어찌저찌 겨우 수익으로 돌려놨던 걸 장막판 스코스코 스코넥과 한국 맥널티에서 무리하게 매매를 해서 오늘은 파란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어, 지수가 겁나 오르긴 했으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, 오늘 장 역시 만만치 않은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내일 장은 또 어떤 장이 펼쳐질지 두려움 반 기대 반 마음을 가져보면서 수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